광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ES클럽이 추적한 감독모드 채굴 효율 데이터를 바탕으로 채굴리그 상위 1위부터 5위까지의 실력자들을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ES클럽의 데이터 분석을 통해 추적하고 있는 ES리그에서 현재까지 가장 높은 효율로 채굴을 하는 유저 톱5를 공개합니다. 현재 ES리그의 1위는 ES빼꿈님입니다. 총 구단가치 244조의 맨유 스쿼드를 보유하고 있으며 채굴 효율은 4476점을 기록했습니다. 전술은 윙윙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현재 ES리그의 2위는 ES스페인님입니다. 총 구단가치 500조의 스페인 스쿼드를 보유하고 있으며 채굴 효율은 4377점을 기록 중입니다. 전술은 마찬가지로 윙윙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현재 ES리그의 3위는 FC멍찬님입니다. 총 구단가치 900조의 FC밀란 스쿼드를 보유하고 있으며 채굴 효율은 4056점을 기록 중이며 1, 2등과 격차가 꽤 큰 모습입니다. 전술은 마찬가지로 윙윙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현재 ES리그의 4위는 ES골팜님입니다. 총 구단가치 830조의 스페인 스쿼드를 보유하고 있으며 채굴 효율은 4013점을 기록 중입니다. 전술은 마찬가지로 윙윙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현재 ES리그의 5위는 ES차발입니다. 총 구단가치 460조의 스페인 스쿼드를 보유하고 있으며 채굴 효율은 3796점을 기록하며 4등과 300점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전술은 마찬가지로 윙윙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ES 채굴리그의 1등부터 5등까지 모두 4141 기반인 윙윙 전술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현 ES 채굴리그에서는 맨유 스쿼드 1명, 스페인 스쿼드 3명, 밀란 스쿼드 1명이 1위부터 5위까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상위 5명의 평균 구단 가치는 약 570조이며 평균 승률은 48.12%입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의 구가가 570조보다 낮으면서 승률이 48.12%보다 높다면 당신은 진정한 감모 고수입니다.